반갑습니다. 2006년도에 평생 집 짓고 살려고 9,300만원 주고 구입한 토지입니다. 옆에는 도로하고 전기하고 계곡 같은 조그마한 소하천도 흐르고 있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하진부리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보전관리지역이 약간 섞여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전기 옆에 있고 포장된 도로, 그리고 옆으로는 맑은 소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공기, 물, 자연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이 땅은 2006년도에 9,300만원 주고 구입한 땅입니다. 지금 빨간색 선하고 빨간색 선은 도로인데 이거는 지분으로 20평, 그리고 파란색 선이 저희들 땅입니다. 이게 220평. 주변의 시세를 보시면 평균적으로 한 40만원 가까이는 나갑니다. 이쪽 집의 지역 자체가 공기, 물, 자연환경이 너무 좋고 또 전원주택 부지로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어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등기부 열람해 보시면 딱 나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 나와 있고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포장된 구거 잘 접혀져 있고 토지 앞에 작은 계곡물도 흐르고 있고 진부면은 제법 큰 맨소재지입니다. 고등학교까지 있는 그런 맨소재지입니다. 시장도 있고 평생 집 짓고 살려고 생각하면서 구입한 토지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쏙사 IC에서 약 10분 이내에 교통편이 아주 양호하고 마을 인근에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그런 쪽으로 이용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이 소액으로 장만하기 좋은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도로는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해보고 있는 이게 도로입니다. 옆으로는 조그마한 계곡이 흐르고 있고 위치가 아주 괜찮습니다. 앞에 확 트인 공간이 남동향입니다. 도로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 공간이. 좀 더 가시면 지금 왼손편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물건의 위치, 옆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앞에 저 위에 고속도로가 하나 보이는데 아주 좀 멀습니다. 그쪽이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으로 딱 위에서 아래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소유주께서 개인적인 급한 사정이 생겨가지고 9,300만원 주고 매입한 토지를 4,200만원에 매도합니다. 절반 가격입니다.
건축 가능하고 세컨하우스 가능하고 주말 농장 가능하고 농막도 가능한, 이번에 농막은 주거형 체류형 쉼터라 해가지고 법이 바뀝니다. 예전에는 6평 밖에 지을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좀 더 큰 평수로, 또 그리고 테라스도 있어도 되고 또 처마도 있어도 되는 그런 구조로 바뀌니까 한번 활용 한번 해보시면 아주 괜찮습니다. 매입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온 전원주택 부지 및 세컨하우스 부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9,300만원 주고 2006년도에 매입했습니다. 2006년도에 매입해가지고 지금 딱 실거래가 시작되는 시점에 매입했습니다. 매도금액 급한 사정으로 4,200만원, 매입금액의 절반으로 내려왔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